여주플러스 공인중개사입니다. 지금 소개시켜드리는 매물은 여주시 현암동 남한강변과 인접하고 있는 남한강 조망권이 잘 나오는 위치의 토지 매물입니다. 남서향 방향으로 강물이 흘러들어오는 방향 쪽으로 위치하고 있고요. 여주에서는 수촌마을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 여주 도심권까지는 차량으로 한 육 분, 십 분 내외면 편의시설 다 이용할 수 있는 가까운 거리입니다. 주변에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 위해시설이 없는 지역이고요. 음, 지금 매물 토지 앞쪽에 있는 부지는 지대가 낮기 때문에 조망권도 가리지 않는 위치에 있습니다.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높은 또 건폐율도 나오는 부지고요. 또 현재 대지에 있는 그 건물은 예전에 또 운동시설과 숙소시설로 이용하던 건물이 있습니다. 아주 노후된 건물이기 때문에 철거가 필요한 상태고요. 남한강을 바라보는 남서향으로 건축이 가능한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 면적은 팔백구십삼 점 오 평, 대지가 칠백팔십칠 평, 임야가 백육 평 정도 되어 있고요. 아, 대지 부분은 다 자연 취락지구이기 때문에 건폐율이 좀 높은 아, 게 건축도 가능하고, 또 여주의 그 강변 쪽으로는 대부분이 그 수질보전 특별대책지역과 수변구역으로 건축 제한사항이 많은데, 아, 이 매물 토지는 그 제한에서 다 제외가 되어 있습니다. 아, 지목도 대지가 되어 있고, 어, 일부 또 법면 쪽으로는 또 임야가 되어 있는 토지 모습입니다. 음, 지금 상가부지로 어, 이용할 수 있는 아, 용도 지역이고요. 아, 요게 지금 좀 이따가 설명을 또 다시 드리겠지만, 아, 이 지역이 그 나중에 상가 건물을 짓게 되면 그 오폐수 관로를 연결해야 되는데 아직 오폐수 그 유입구역으로 되어 있진 않아서 아, 조금 내년 정도면 유입구역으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지금 대지 내에 있는 그 구십일 년도에 건축한 건물입니다. 좀 규모가 있는 건물이고요. 또 운동시설과 숙소시설로 이용하던 건물이기 때문에 리모델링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고 철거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남한 강변과 강변 조망권이 나오는 아주 보기 드문 토지 매물입니다.
아, 지금 현재 오학동의 공공하수처리시설이 이십육 년 이월에 준공 예정입니다. 아, 나중에 준공이 되면 오수관로 연결도 가능하기 때문에 아, 상가시설로 건축하면 좋을 아주 남한강변 조망권이 뛰어난 위치입니다. 음, 매매가격 등 상세 내역은 아래 더보기에 글로 정리해 놓겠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